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님을 찾아와 이유도 없이 욕을 퍼붓고 화를 냈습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미소만 지으셨습니다. 화를 내던 사람은 더 크게 소리쳤습니다. 내가 화를 내는데 왜 웃는 것이냐? 그러자 부처님이 부드럽게 물었습니다. 이보시오, 당신 집에 손님이 오면 가끔 선물을 가져오지 않소? 그럼 가져오지. 그런데 만약 당신이 그 선물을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겠소? 그 남자가 대답했습니다. 당연히 준 사람의 것이지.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. 그렇다. 지금 당신이 내게 준 욕과 분노도 내가 받지 않으면 그건 여전히 당신의 것이다. 그 순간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. 화를 내던 남자도 고개를 떨궜습니다. 부처님은 조용히 덧붙이셨습니다. 남의 분노를 굳이 받아들이지 마시오. 그것은 그 사람의 것이지 당신의 마음까지 더럽힐 이유는 없소. 그래요. 누군가가 우리에게 화를 내거나 이유 없는 비난을 퍼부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땐 이 이야기를 기억하세요. 그 선물 나는 받지 않겠습니다. 그 한마디로 당신의 마음은 다시 평화를 되찾게 됩니다.